우진 씨 화면이나 봐주세요. <laughs>
우진 씨한테 잠을 청하라고 좀 전해줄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말리면은 저게 좀 쉬어야 돼. 이게 뭐 좀 자고 와가지고 다시 하던지 좀 쉬어야 된단 말이야.
근데 저 진짜 너무 억울해요.
피부. 아유! 아, 그러니까 오늘 컨디션이 안 좋은 건가? 아니면은 저기 뭐 잘못, 원래 저기 구간에 솔랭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아니 심지어 내려간 거야.
우진 씨?
그 원래 티어보다.
원래 에메탑이셔요, 에메탑.
전 서포 걸렸어요, 사장님.
왜요 또?
왜저 알코 JJ.
에디가 지금에도 솔랭을 해요?
아까 나 전반 만났어요.
아, 그래요? <laughs> 일단 이겼어. 우리 팀은 어떻게 됐을까? 상윤이 졌네.
아, 요네가 잘해준다. 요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는 이건 이겼다.
메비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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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비르.
매매매매.
네, 제자님.
아이고, 우리 사부님 이겨가지고 거기 팀 마이너스 129가 됐네요.
이거까지 가야겠네.
축하드려요. 우진이 좀 코칭 좀 해주세요, 사부님. 그때 아이템도 이상하게 가는데 그거 좀 코칭 좀 해주세요.
아, 그 채팅을 안 본다니까요. 디코도 안 들어와요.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니여. 끝까지 몰라. 나 3연승 가고, 우진 씨도 3연승 가고. 일단 지고 말고가 아니라 내가 이겨 일단. 와, 요네 쥐려는데.
트리플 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와, 요네 형 미쳤는데 뭐야? 이거는 풀 빠졌으니까 인탑을 삽시다. 이번 판은 불클이야, 불클. 불클 쇼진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존나 잘하네 우리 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왜 장난쳐? 나 못 잡는단 말이야.
전장의 지배자.
잘하는구나. 우리 팀 왜 그래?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야 지금?
적을 처치했습니다.
헤이르 자이르 헤이르 자이르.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발 더 얘기해줘요. 제발 핵이 지고 있다고 더 얘기해. 제발 더 계속해. 우진가 소소하게 앞서는 중? 확인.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핵이 그냥 게임 끝났다고 얘기해줘 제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끝나기 직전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더 더 더 more more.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헤이르 헤이르
더블
헤이르 헤이르. 해기팀 올다이. 오케이. 올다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헤이르 헤이르. 상윤이 패배? 상관없어. 우진씨는 어떻게 됐어? 우진씨가 이겨야 돼. 우리 3연승이야. 반반? 일단 오케이. 내가 갈게. 내가 상윤아, 윤아, 이제부터 내가 다 이길게. 아, 상윤님 쉬고 오세요. 쉬고 오세요. 제가 잘해놓을게요. 제가 잘해놓을게요. 푹 쉬고 오세요. 제가 점수 올려놓을게요. 저 지금 삘 탔거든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
상대 근성이 왜 이렇게 좋은 거야 이거. 빼자 이거. 잠깐만. 근성이가 왜 이렇게 좋아? 그냥 좀 끝나지 좀. 아따 그럼. 됐어. 나도 드디어 연승! 연승 점수 5점 추가. 슈퍼템.
스맵님 이겼어요?
네, 이겼어요. 헤이르 헤이르.
하지만 그렇게 해도 마이너스 103점이라는 거. 아, 제발 해주라.
제자님 가시게요?
저 이제 가야 돼요.
아이고야, 헤이르 없으면 이거 팀원들 멸망할 텐데.
<laughs>
헤이르. <laughs>
아니, 해줄 거예요. 인당 50점만 채우면 되는데 진짜.
안 될 것 같은데요.
<laughs>
<laughs>
아, 전 가보겠습니다, 스맵님.
네, 고생하셨어요. 쉬고 오세요.
네, 고생하세요.
네. 나이스, 뭐야?
예상했어 이 새끼야.
지렸다. 나이스. 나이스, 미쳤다.
미드 있어 줘도 돼. 미드든 줘도 됩니다. 사이드 아니면 됐어요.
연승 가자!
마비롱.
자이르, 자이르, 자이르,
와, 또 사이온하고 앉았네. 이 양. 참 못난 탑이네.
자이르, 자이르,
맵, 맵, 매비풀 스토리,
뜨면은 내가 어그로 더 끌어줄 수 있는데 이거 미드 일단 밀자. 이상호도 인도님 별밥
자이르.
매비풀 스토리, 매비풀 스토리, 매비풀, 매비풀,
이게 돼?
<laughs>
매비풀.
우진가 승리. 나이스 연승 보너스!
아야, 구라치지 마. 우진가시 연승했다고?
우진가시 연승 3연승 보너스! Me too! 저도 3연승 보너스!
어? 아, 진짜로?
저 다음 판 이번 판 이기면 4연승 보너스! 고민이 되는데요.
이걸 뭐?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아, 이거 연승 진짜 씨발 이어나가야 되는데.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이걸 져.
적을
<coughs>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밥을 시킬까 말까 너무 고민인데. 철판 닭갈비 볶음밥 갈게요. 말도 제대로 안 나오네.
막 달라고 하는디. 오늘의 메뉴
표정이 불만이 상당히 많아 보이시는데.
궁금한데요. 게임을 찾았습니다. 수락 누를까 말까 누를까 말까.
경호씨, 오늘의 메뉴는 뭔가요?
오늘의 메뉴는 뭘까요?
근데 깐부는 많이 지고 있는 것 같은데 신났네.
우리는 봐봐요. 지금 그 당신네들은 우리는 저도 서로의 그에 화기애애하게 가면서 가는데 우진 씨는 지금 미안함 나머지 디코도 키지 않고 자기 혼자 끙끙 앓고 있지 않소.
오늘의 메뉴
오늘의 메뉴
아이,
김치 볶음밥인 척하는 닭갈비 볶음밥.
마이너스 40점 닫군만.
닭갈비 볶음밥.
씩씩하게 먹으라고. 먹고 마이너스 80 가는 거야잉?
씩씩하게 가는 거야.
에이?
아유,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이형 살아났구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캠 터진 것 같은데요. 캠 터진 것 같은데요.
Triple kill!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미. 그냥 잭스 그엔 두 개만 할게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왜 이렇게 세 이거? Bottom 한 번 더 가라고. 알겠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투억제이 깠는데?
전장의
Holy shit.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소환사
제제야.
깐부 전판 이겼나?
난 이겼지 갬뷰.
잘 이기네 깐부. 우진 씨는 또 질 것 같은데 깐부.
우진 씨한테 잠을 청하라고 좀 전해줄 수 있겠어 갬뷰?
<laughs>
알바도 가셔야 된다고 하던데 갬뷰.
알바는 대타를 구했다고 들었고 깐부.
아이고야.
저패 5, 1, 12 좋다.
나 내 이름 뭔지 아시오?
저배야.
근데 우진 씨는 왜 디코를 안 키지?
I don't know, I don't know, I don't know.
죄인은 디코를 들어오라.
아, 내가 우리 팀의 팀을
죄인은 디코를 들어오라.
뒷골을 제발 들어오라. 그래요. 와우. 게임은 진 것 같아요 우리 팀.
아, 이거 왜 안 따라가냐, 쉐나.
안녕하세요.
Wow.
와우!
Bloody wow. 매성태가.
우진가 마이너스 124.
웰차 웰차. 우진가투.
야, 우진아.
아, 네.
너 스맵이 게임 그만하고 잘하는데?
<laughs> 우진님, 우리 긴 싸움이기 때문에 피부
근데 저 진짜 너무 억울해요.
너무 억울하다라.
너무
하나다.
너무 억울하다라. 그렇다면 참을 수 없지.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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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한 판 더 let's go. 한 판 더 고고싱.
한 판 더 해도 될까요?
고고싱. 아, 얼마든지.
우진아, 너 알바 갔다 왔으면 마이너스 더 안 됐었겠다.
네. 그게 무슨 소리예요? 이제부터 이길 건데.
아니 맞잖아. 아니 맞잖아. 너 아빠 그냥 알바 갔다 왔으면 너 마이너스 50점에서 멈췄겠네.
아, 저 이제부터 이길 건데 무슨 소리예요, 그게. <laughs> 그게 무슨 소리예요? 저 이제부터 이길 건데.
맞잖아.
야, 우진아.
예?
너 주먹 맵지?
주먹이요?
어.
나쁘지 않게 매울지도.
그러니까 너 싸움 좀 하지?
야, 너 싸움 해봤어?
아니요, 아니요.
싸움 해봤어?
<laughs> 현피 뜬 적은 없습니다.
저기 근데 우진씨 지금 대답할 때가 아니라 게임에 집중해야 될 때라고요, 우진씨.
근데, 예. 네. 킬을 따였네.
어, 그거
아, 집중하자.
들어왔네.
없네. 다행이다.
아, 진짜 유미 개사기네. 이거 뭐야? 나 템 개 좋은데 진짜로.
아, 야, 야, 집중할 때 아니다. 아, 씨, 이거 디코 꺼도 돼요? 아, 안녕히 계세요.
우진가 솔킬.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 돼요, 아니야, 안 돼, 안 돼.
아, 몰라, 몰라, 몰라. 안녕히 계세요.
나도 찍어있잖아.
아예 빨리 빨리 디코 다
아, 당장 꺼, 당장 꺼. 씨, 아, 집중 안 돼. 아, 이거 일부러 물어보는 거 아니야, 이거? 이거 일부러 말 건 거 아니야? 아, 당했다. 아, 씨발, 당했다. 아, 씨발, 당했다.
더에서 또 주면서. 그러니까 이게 말리면은 저게 좀 쉬어야 돼. 이게 뭐 좀 자고 와가지고 다시 하던지 좀 쉬어야 된단 말이야.
서둘러야 돼.
우진가 못 말린다고요?
검은 더 이상 누구도 해치지
한번 얘기해보세요, 한 번만. 자고 오는 거 진짜 추천한다고. 됐나, 집중.
재단사 필요해? 민첩하게! 아군 친구들이 충분히 즐겁게 해주겠어.
오케이, 인정. 형 좀 한다, 인정할게.
고생한 보람이 있네. 신성한.
안개는 그 이름보다 느낌이 훨씬 더 중요해. 무엇을 부실 수 없을 것 같아.
퍼스트 블러드.
보호를 받는 기분인 거지.
아, 이게 다? 라인은 좋긴 한데.
그분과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bottom.
단 미소를 짓게 돼.
일단은 너무 잘하고 있어. 우리 팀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특히 내가 정말 잘하고 있어. 우리 우진씨는 한 판 더 하신답니까? 더 해야겠대.
너머에 있는 저건 산인가?
<laughs> 그래, 더 해.
가까이서 보고 싶었어.
근데 이게 또 자기가 싼 똥을 또 자기가 치우고 싶을 거야.
그분께서 이걸 보셨어야 해. 내 모습을.
적을 처치했습니다.
갱플궁 없었으면 좋겠는데.
감히 날 막겠다고? 어디 한번 해보라지.
야, 이거 죽냐? 미안하다, 이거는. 아, 내가 좀 더 벌어주려고 하다가.
어쩌지?
적을
외쳐 우진갓. <laughs> 아니 씨, 볼 때마다 지고 있냐.
아름다운 모습으로 변할 수 있어. 그게 바로 내가 하는 일.
<laughs>
포탑이 강해 보이네. 싹둑 잘라버리면 정말 재밌겠어.
처치했습니다.
우리 헤라리가 어디 갔을까? Top 와라 그냥. 나 죽을랜다.
파괴했습니다.
겨우 이 정도는 힘든 축에도 못 껴.
진짜 오냐?
제압되었습니다.
악어 가죽을 그냥 싹 다 벗겨버려 그냥.
절벽 너머에 있는 저건 산인가? 꼭 한번 가까이서 보고 싶었어.
와우.
평화가 함께하시.
싹둑싹둑. 싹둑싹둑. 자, 외쳐 우진가. 자, 역시나 역시나 지고 있구만.
하늘이 몇 번이고 부러져도 반드시
야야, 그만 웃어, 그만. 아직 끝난 거 아니야, 형들. 집중이를 좀 하자, 집중이를. 부탁 조금만 할게. 아이? 부탁이를 조금만 할게. 야, 이 빠졌다잉. 어? 이 빠졌어. 그럼 죽어야지, 이 양반아. 킹왕! 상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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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때까지 가는 거야 상바이.
상바이 상바이.
우진 씨 화면이나 봐주세요. <laughs>
<laughs> 어? 우진님이 Q를 또 한 번 돌리셨네요.
예. 네, 또 한 번 패배 중이시고요. 지금 말파이트라는 벽에 사로잡혀서 아무것도 못하고 <laughs> 지고 있습니다요.
이게 진짜 그 밑빠진 독 그거 이게 진짜 이거네.
네, 그랬고.
그렇죠. 우진가 와우 와우.
와, 반응 좋고. 근데 아, 여기 이제 봤네요. 여기 bottom 조합 좀 봐주시겠어요?
어디 봐.
미니맵 위에 연애 <laughs> 연애 야수.
아이고야. 연애 야세요. 와우.
와라.
야, 쟤네 원딜, 야, 원딜 서폿이야, 저거 설마?
누가 서포실까? 맞춰.
<laughs> 아니, 씨발.
누가 서포실까요?
아니, 나 미드 야스, 아니, 미드 요네 원딜 야스 이런 건 줄 알았는데.